어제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첫 길은 다 그런 거다. 걸어가면 길이 된다. 나도 사람 있고 경험 있으면 됩니다라는 논지. 윤석열 대통령 아바타 아닐까? 아, 저는 사람이 맹종하지 않, 일방적으로 따라가지 않는다. 딱 생각나는 게 뭐죠? 윤석열 지청장이 국회 답변할 때 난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고 음. 맥락이 다 있잖아요. 다시 말하면 내가 윤석열 대통령과 철학을 같이 해서 가치를 같이 한 거지 내가 누구 말 듣고 맹종한 뭐 이런 거니까 할 말 하겠다는 거네. 당장 그럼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? 질문이 나올 테고 그거에 대해서도 준비됐다는 듯이 이 법은 잘못된 거다. 내용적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. 내용과 절차를 갖고 자기는 비대위원장이 되면 야당이 이런 제안을 하겠다고 나오는 거니까 절제되고 정확한 멘트가 나왔, 나왔다고 보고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기정사실화 된 거예요. 오늘 당의 상임고문단위에서도 별다른 이야기 안 나왔다는 걸로 봐서는 아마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초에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하지 않을까 싶어요.